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 하나님 만나 말씀의 만나를 공급받는 매일 만나 시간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사야 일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본문은 세 부분으로 나뉘는데요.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예루살렘의 죄악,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는 예루살렘의 회복, 그리고 이십팔 절에서 삼십일 절은 회복을 위한 심판에 대한 말씀입니다. 어제 본문에서는 유다 전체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오늘 본문에서는 예루살렘으로 그 범위가 좁아졌습니다. 예루살렘은 평화의 도시라는 뜻입니다. 별명이 있었는데 시온성입니다. 시온은 산성이라는 뜻입니다. 예루살렘은 이스라엘과 유다의 심장부와 같습니다. 성전이 있는 곳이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상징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동방불패가 아니라 시온불패의 신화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에 예루살렘의 죄악을 그들에게 고발하십니다. 어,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런 비유를 드시는데요. 신실했던 성읍이 창기가 되었다고 말합니다. 남편에게 신실했던 아내가 창기가 되었다는 뜻이죠. 공의 대신 살인자로 가득한 곳이 되었다. 말씀이 아니라 힘과 돈이 지배하는 곳이 되었다는 의미입니다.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에는 구체적인 예루살렘의 범죄 사실이 기록되어 있는데 과연 하나님이 계시는 곳인가 하는 의문이 들 정도입니다. 이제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은 죄로 가득한 예루살렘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회복시키실지 말씀해 주십니다. 이십사 절 말씀에 그러므로 이런 죄가 가득한 예루살렘을 내가 어떻게 할 건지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요. 내가 장차 내 대적에게 보응하고 그리고 내 원수에게 보복할 것이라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대적과 하나님의 원수는 누구일까요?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대적과 원수, 그들은 과연 누구일까요? 그들은 왜 하나님의 대적과 원수가 되었을까요? 하나님이 택하신 곳, 예루살렘을 죄악의 소굴로 만든 장본인들, 바로 그들이 하나님의 대적과 원수이고 하나님은 그들을 보복하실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이십오 절에 내 손을 너에게 돌려, 이 돌린다는 말은 손을 댄다라는 의미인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신실한 믿음의 백성들에게 손을 대어서 그들을 깨끗하게 씻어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재판장과 모사들을 회복시켜서 하나님의 사람을 세우심으로 의의 성읍, 신실한 고을로 예루살렘을 회복시켜 주시겠다고 하나님은 약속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한 도시와 나라를 회복시키시는 방법입니다. 죄인들을 제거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우셔서 회복시켜 주십니다.
이십팔 절에서 삼십일 절에는 하나님의 대적과 원수들에게 어떻게 하나님 심판하실지를 말씀해 주시는데요. 이십구 절 말씀에 보면 너희가 원수들과 대적들이 기뻐하던 상수리 나무 그리고 너희가 택한 동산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상수리 나무와 우, 어, 너희가 택한 동산은 둘 다 우상숭배와 관련이 있는 표현입니다. 상수리 나무는 우리나라 시골 동네 입구의 성황당 고목과 같은 것이고요. 그리고 너희가 택한 동산은 산당을 만들어 놓은 동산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회복시키실 때 한쪽에는 바로 이와 같은 우상 숭배의 잔재들을 완전히 심판하시고 멸망시키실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는 선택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선택하느냐, 우상을 선택하느냐. 회복을 위한 심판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요. 하나님 백성의 구원의 순간은 하나님의 대적과 원수들이 부끄러움과 수치를 당하는 순간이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재림의 순간도 성도들에게는 구원, 그러나 불신자들에게는 심판의 시간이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들을 품고 기도하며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사람을 살리는 생명 사역을 끝까지 잘 감당해야 합니다. 예루살렘의 회복을 약속하신 하나님께 우리 가정 그리고 우리나라의 회복을 함께 맡기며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내 안에 불순종과 우상숭배가 제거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에 다스림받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먼저 나를 회복시켜 주시기를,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내 삶을 통해 가정과 학교와 일터에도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